당근 그냥 먹지 마세요. 이렇게 먹어야 눈이 좋아집니다. 당근 눈에 좋다고는 하는데 대체 얼마나 좋은 걸까요? 그냥 눈에 좋은 정도가 아니라 시력 저하 예방은 물론이고 혈당 관리, 혈압 조절까지 도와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영상에서는 당근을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가장 좋은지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진짜 효능들까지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꿀팁까지 얻어가실 수 있어요. 첫 번째, 당근이 눈 건강에 정말 좋은 이유부터 알아볼게요. 당근 속에 있는 베타카로틴 들어보셨죠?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바뀌는데요. 비타민 A는 망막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. 특히 야맹증, 밤에 어두운 곳에서 잘 안 보이는 증상, 이걸 예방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저희 어머니도 예전에 밤길 걸을 때 자꾸 발 헛디디시고 집안에서도 불 꺼지면 부딪히시곤 했는데요. 당근 꾸준히 드시고 나서 훨씬 나아지셨어요. 이 베타카로틴은 눈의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에게는 정말 필수 식품이에요. 두 번째로 당근이 혈당과 혈압 관리에도 도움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당근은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당이 갑자기 확 오르는 걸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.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 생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당근 자체는 단맛이 있지만 혈당 지수가 낮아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돼요. 또 하나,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낮추는 데도 효과적이에요. 짜게 먹는 습관 있으신 분들 꼭 참고하세요. 중요한 건 생으로 먹으면 섬유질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고 익혀서 먹으면 베타카로틴 흡수가 더 잘 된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둘 다 번갈아가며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렇다면 당근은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? 보통 당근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면 충분해요. 특히 아침에 당근 주스 한 잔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더 좋아요. 또 기름에 살짝 볶아서 먹으면 베타카로틴이 더 잘 흡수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. 다만 너무 많이 드시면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는 카로틴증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아요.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정답입니다. 마무리로 오늘 영상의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당근은 눈 건강, 혈당 조절, 혈압 관리에 모두 좋은 식재료예요. 베타카로틴, 식이섬유, 칼륨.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고마운 채소죠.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. 생으로도 익혀서도 드시고 기름과 함께 먹으면 더 좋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당근은 이렇게 먹어요 하고 본인만의 팁도 남겨주세요. 그럼 건강한 하루 되세요.